넌 하찮은 사람도 나약한 사람도 아니야. 그저 많이 지쳐있을 뿐이야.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알아. 너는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이라는 걸. 너는 여태까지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라는 걸 나는 너무도 잘 알아. 지금은 그저 많이 지쳐 있어서 그것들이 보이지 않았을 뿐이야. 너는 누구보다도 강하고 멋있는 사람이야. 네가 다시 미소를 되찾을 수 있게, 행복했던 순간이 떠오를 수 있게.